안녕하세요. 은행나루마을방송국과 도봉 기적의 도서관에서 함께 주최하는 마을과 로컬의 대화를 위한 북토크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실 분은 류석진 서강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패널로 함께 참여해 주실 이순임 도봉 기적의 도서관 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네, 교수님.
네.
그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머무는 공간이 되려면 사실 지역에서 마을 활동을 하는 마을 활동가와 또 로컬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간에 서로 긴밀한 어떤 소통이나 네트워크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원활한 네트워크를 좀 갖기 위한 접점 혹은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제 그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아까 이제 사람, 자원, 환경 얘기를 하면서 환경으로 이제 저희가 제일 주목을 했었던 부분이 바로 이제 그 고 커뮤니티, 그 공동체 마을이 됐건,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이제 다른 환경으로는 행정 조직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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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원 조직들.
네.
이제 그 두 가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들이 가장 큰 관건, 적어도 이거 하나는 얘기할 수 있다라고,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그 관계가 정립이 안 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실패다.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에 충분 조건으로서 그게 그, 그 관계 맺기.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거를 저희 전문 용어로 이제 사회 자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셜 캐피탈.
사회자본, 네, 네,
그래서 이제 신뢰, 그다음에 그 호혜성, 네트워크, 뭐 이런 거 이제 세 가지 요소 정도를 하는데, 사회 자본이 많은 공동체는 계속 앞으로 잘 나가요.
네, 네, 네.
그 사회 자본이 없으면은 서로가 믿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완전히 약육강식의 사회, 정글로 가버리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거기서 이제 하나 구체적인 사례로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아까 가미야마라는 마을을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저자 그 선, 간다 세이지라는 사람이 이제 맨 마지막에 책에 맨, 맨 마지막에 써놓은 게, 자기가 이 취재를 시작을 하면서 몇 가지 가설을 가지고 갔는데 갔다가 가설이 다 깨졌다.
네네. 아,
그 책 이제 맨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뛰어난 지도자가 있어서 그 지도자 덕분에 이렇게 됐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있기는 한데 그거는 필요 조건일지 몰라도 충분
아니었군요.
음,
조건은 아니더라.
음.
네.
그 사람이 어떻게 수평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얘기를 해서 마을 사람들이 다 같이 가도록 만드느냐.
그러니까 리더가 앞에서 끌고 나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가도록 만드는 환경을 하는 거.
네.
그것의 두 번째가 여기는 뭔가 특별하게 뭐 계획을, 원대한 계획을 잘 세웠어. 거기 가봤더니 원대한 계획이 없더라.
<laughs>
그냥 닥칠 때마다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마을 사람들하고 계속 논의를 해서 논의를 해서 마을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이해를 하고 수용을 하고 참여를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더라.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원대한 계획을 쫙 세워서 일직선으로 쫙 정주행하듯이 갑시다.
뭐죠? 네. 네, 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거 해봤더니 재밌네.
네.
그 다음에 그럼 뭐 하면 좋을까? 그것도 어떤 천재 하나가 갑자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디 가서 베껴오는 게 아니라 마을 사람들끼리 마을 회관 같은 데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이거 해보면 어떨까요?
네.
저거 해보면 어떨까요? 그런 것들을 하면서 마을 사람들이 의견을 모아가지고 진행을 해오는 거죠.
그 일본의 그 사례는 누구라도 다 배제되지 않고 함께 발전하고 그 공동체 이익을 나눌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진 게 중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최대한도로 그 사람들이 참여하고 내가 의미 있게 참여하고 있다.
네. 네, 네.
꼭 경제적인 혜택은 못 보더라도.
예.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으쌰으쌰 하는데 같이 기분 좋아가지고 하면서 가만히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네.
근데 다음날 일어나면 또 아무 생각 없이 그거 하러 또 나가는 거죠.
네.
이런 분위기가 생겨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결국은 자발성이 엄청 중요하겠네요.
자발성이죠.
네.
근데 그걸 이제 개인한테 기대할 수는 없는 거고, 자발성이라는 것이 많이 발휘되는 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네.
네, 교수님 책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 사실은 서울 지역 외에 다양한 전국의 다, 다양한 자치구 사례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랬을 때, 어, 지금 도봉은 사실 이, 이 서울의 나름의 외곽이란 말이죠. 어, 그랬을 때 도봉이 좀 해볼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좀 있을까요?
제가 이제 뭐 오기 전에 도봉구에 대해서 좀 검색도 해보고 왔지만은 그거는 뭐 정말 이제 그냥 수박 겉핥기로 본 거고, 그 사실 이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이미 인구가 밀집돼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러니까 지리 공간적으로 비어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사회생활 자체가 굉장히 농도 짙게 꽉 짜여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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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뭐 도봉이 됐건 어디가 됐건 하여간 도시에 피곤한 사람이라는 건 마찬가지고, 사람들이 사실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뭔가를 새로 시도를 한다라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죠.
음.
그래서 그거는 저는 이제 뭐 정답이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뭔가 큰 사업, 네. 원대한 사업, 뭔가 가시적으로 성과가 보이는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순간에는 오히려 갈등 상황이 더 많이 벌어지고 악화되는 상황이 많이 되, 보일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이제 눈에 띄지 않으면서, 않, 않으면서 음.
네.
사람 각자들이 어, 이런 거 있는데 가봤더니 괜찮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그 기적의 도서관의 이용자가 얼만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이런 것도 굉장히 마을 재생의 중요한 거점 공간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민간이 할 수 없는 부분들이고 이제 도가 어떤 지자체나 도와줘야 되는 건데 이런 공간들이야말로 사실은 상업적인 것이 아니지만은 여기서 자란 애들, 여기서 애를 키우고 있는 부모들 입장에서는 이런 공간이 있다라는 게 그냥 초등학교, 그다음에 마을회관, 뭐 반상회 이런 것보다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 이제 아까 좀 일찍 와서 바깥에 이제 프로그램 쫙 봤거든요. 그랬더니
네.
아, 그러셨어요?
뭐 이게 그러니까 뭐, 뭐 도서주간도 있고 영화주간도 있고 뭐 저는 사실 이게 가시적으로 뭐가 확 바뀌었다라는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이런 것들처럼 그냥 생활 속에 녹아 들어가서 녹아 들어가 있으면서 아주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먼지도 쌓이면 두꺼워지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걸 갑자기 두꺼운 거를 뭐 이런 판때기를 하나 집어넣겠다 그러면 반드시 무리가 생기는 거죠. 근데 지금 먼지라도 자꾸 해가지고 조금 두껍게 만드는 작업에 먼지 하나씩 얻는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꽉 짜인 공간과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데서는 기존의 생활 방식하고 굉장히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사실은 다들 바쁘기 때문에 마을 일에 관심을 기울이는 주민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이런, 네.
아니, 조금 더, 어, 조금 더 들어가서 좀 하나 더 여쭙고 싶은 게, 어쨌든 그 책 속에서 소개됐던 사례들은 대단히 자발적으로 정부의 지원이나 지자체의 지원을 받지 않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던 사례들이 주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 도봉의 마을 활동가들이 이렇게 로컬 활동을 좀 하려고 할 때 활동을 좀 해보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전제 조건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이제 사람으로부터 얘기를 시작하게 되면은 지금 이제 엠세대 뭐 지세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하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데서 이제 이천십일 년에 그 삼일 대지진
음. 네네. 네.
네.
이후에 굉장히 이제 세대가 바뀌고 사고방식이 굉장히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나는 누구지? 나는 누구?
음, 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경제적으로는 찌들리고 있죠. 뭐 못 살고 이런, 못 먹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자기가 뭐 취업도 힘들고 창업도 힘들고 또 창업했다 망하기는 더 쉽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지금의 그 세대들에게는 경제적인 측면만큼이나 자기들이 생각하는 사회적인 가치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뭐를 지원해줘서 되게 이제 지원은 이제 행정조직에서 나온 것들이 많죠.
네, 네, 네.
근데 정부 지원은 되게 일 년 단위로 이루어지는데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일 년 단위인데 집행이 시작되는 게 또 한 삼, 사월 되죠.
그렇죠.
그것은 시월 달 되면 이제 보, 최종 이제 결산이 그럼 실질 사업 기간은 길어야 오, 육 개월.
그래, 정산해서. <laughs> 네.
네.
그 오, 육 개월 그 돈 가지고 뭐 합니까? 그것은 뭐 보조금 준다 그러는데 뭐 고용 보조금 주면 십일 개월 주고. 그럼 이제 로컬에 와서 살다 그런 사람 자기 살 때 거주지를 확정을 해야 되는데 십일 개월짜리 받아가지고는 도저히 택도 없고. 그래서 행정조직이 도와주면은 좋지만은 행정조직이 주도적인 역할을 해서 하면은 현장 상황을 잘 모르는, 그리고 이제 행정이라는 게 전부 다 어디 가나 천편일률적으로 같은 원칙을 가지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상황이 다 다른데. 그래서 뭐 행정은 되도록이면 이제 보조적이고 그런 역할을 해주고 정말로 이렇게 딱 문턱을 못 넘을 때 뭐 계단 하나 마중물처럼 해가지고 계단 하나 만들어줘갖고 넘어지지 않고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하는 게 좋고, 행정이 아닌 지원 조직들 있지 않습니까?
마중물처럼? 아, 네. 음.
뭐, 예, 뭐 창조경제센터라든지 뭐 이런, 이런 데들이 조금 더 이제 행정과는 다르게 약간 긴 호흡을 가지고 보는 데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데가 좀 물질적으로나 실질적으로 이제 그쪽에서 도와주는 그, 그 금전적인 재정적인 지원은 없는 것보다는 낫지만은 그게 결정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중간 지원 조직들. 네. 네, 네. 네.
이제 그, 그들에게 이제 앞에서 성공하고 실패했었던 여러 가지 사례들을 통한 노하우를 전수시켜주는 거.
음.
그러니까 절대로 이건 하지 말아야 된다.
아, 네.
이거 하면 이거 망하는 지름길이다.
<laughs> 네.
뭐 이런 것들.
중요한 정보죠.
예. 그래갖고 앞선 사례들에서 뭐 뭐는 좀 참고할 만하다. 뭐 이런 것들 정도를 해주는.
근데 말씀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일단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 지역이 발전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글로벌한 그 수준을 높여가지고 외부인이 찾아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공급지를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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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다못해 이제 도서관에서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있죠.
근데 가장 유명한 사람을 찾아서 데려와서 앉혀놔서 잠깐 두 시간 떠들게 하는 것보다는 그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사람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스킨십을 하고 지속적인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데려오는 것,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사실은 우리는 뭐, 뭐를 행사를 하면 외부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 데려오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있죠.
공무원 마인드도 사실 그런 거잖아요.
네.
근데 예,
돈 많이 주고 <laughs> 서,
<laughs> 돈 많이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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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섭외에 어려움 겪으시면서
그러지 않고 그 안에서 공급지, 공급자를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 선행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여기서 있는 뭐 영웅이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숨어 있는 그러면서 참 그 나름대로 참 공헌을 많이 하신 분들 얘기 같은 것들을 그냥 잔잔하게, 그리고 그런 분들 얘기를 사실은 소책자 같은 식으로 만들어서 다 읽기 쉽고 이런 데 배치해 놓으면 이제 뭐 어머니들 오셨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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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애, 애기들 책 보고 있는데 어, 이런 게 있네 그러고 보면 읽다 보면 옆집 사람 얘기고 어, 그럼 이제 그 굉장히 그 어떤 공동체 의식 함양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네.
아유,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예. 결국 이런, 이런 아이디어들이 실천이 될 때 그 참여하는 사람들이 내가 단순히 구경꾼이 아니라 소속감을 갖고 갖게 되고 스토리텔링 안에 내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내가 아는 사람의 작품이구나, 누구네 집 아들의 작품이구나.
음. 음, 음.
음.
결국 이런 것들이 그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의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으셨는데 조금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네. 어, 저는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많은 아이디어와 영감, 또 예, 진솔한 또 다양한 사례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이게 단순히 이론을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실질적인 사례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아, 우리는 이런 것들을 그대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 맞춰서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구나 하는 어떤 인사이트와 팁을 얻게 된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마무리를 하기 전에 한 말씀만 더 그 질문을 여쭤볼게요. 마지막으로 이 도봉구 안에서 꼭 도봉구가 아니더라도 다른 서울 지역이더라 하더라도 localist를 우리가 좀 많이 키워내야 되겠다, 아니면 우리가 자생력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그, 그 정신 자세라든지 아니면 적어도 이런 편견과 선입견에서는 멀어져야 된다. 그 말씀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이게 뭐 요새 표현으로 하면 노답이죠.
네. <laughs> 네. 예.
노답인데 작은 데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다.
네.
작은 데서부터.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 국민들,
네.
음.
예.
그래갖고 국민 참여라든지 이제 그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된다.
네.
일단 모으기도 힘든데 어떻게 수렴을 합니까?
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단 되는 사람.
음.
그러고서 이제 한번 한 뭐 반년이나 뭐 이 단위로 그 그래도 어디 가나 그런 그걸 뭐 핵심 집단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코어들이 있죠.
네.
그, 그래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좀 지나면서 배가 운동하는 거죠.
네.
주위에 한 명 더 데리고 오기.
배가 운동.
네.
<laughs> 줄 서야
전도,
이게, 이게, 이게,
되겠네요. 배가 운동.
네.
이게 공산당 방식이긴 하지만.
<laughs> 뭐 교회에서도 한 명 전도하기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거는 이제 순천에서 들었던 얘기인데요.
음.
순천에서도 이제 그, 그 순천시에서도 이제 이 그런 걸 굉장히 지금 많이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데, 순천에서는 처음에 이제 그 뭐 지역 개발 문제, 재개발 뭐 이런 것을 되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많은 지역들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뭐 시장이나 이제 공무원들이나 활동가들이 이제 열심히 해서 뭐 그냥 길거리 같은데 탁자 같은 거 몇 개 갖다 놓고 뭐 족발도 갖다 놓고 맥주도 한 잔 마시면서 뭐 지나가는 사람은 한 잔 하고 가세요 뭐 그러면서 거기서 처음부터 무거운 주제를 다루지 않대요.
네.
그냥 어떻게 사십니까? 그냥 얘기 좀 들어보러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지나면서 아 근데 뭐 이런 문제가 있다던데요. 뭐 그래갖고 이제 그럼 사람들이 또 막 열받아갖고 이제 싸우면서 편으로 갈라지고 그 과정을 한 일 년 정도 했대요.
음.
그럼 이제 그게 정기적으로 어떤 데 가면은 그게 이제 뭐 이게 뭐 충무로 골뱅이 골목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있다는 거 주민들이 알게 되면서 그때가 되면 그쪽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이 좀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많아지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있다가 뭐, 뭔 얘기 하네? 평소에 한 번도 들어볼 생각도 안 하고 관심도 없었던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뭐 얘기하는 거 있으면 좀 들어보고 가다가 또 자기 의견도 내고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오라고 반장이 가서 막 독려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 판을 깔아놓은 거죠. 판을 깔아놓고 첫째는 재미가 있게, 재미가 있게 하면서 그 재미 속에서 가치라는 느낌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는 이제 그 다음에 진짜로 보니까 옆에 이제 이웃 사람들도 몇 명씩 데리고 오고.
네.
아이고, 어려운 질문에 이렇게 현, 이렇게 우문현답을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제 글을 쓰는 입장에서 만약에 제가 로컬이라는 책을 쓴다면 다른 건 몰라도 주어는 우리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우리 안에 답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음.
예. 지금까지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과 도봉 기적의 도서관에서 함께 주최하는 마을과 로컬의 대화를 위한 북토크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교수님 그리고 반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